이거는 있잖아. 쫄지 말고 이거 한번 풀고 이거 한번 풀면 되잖아. 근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어때야 돼? 우리가 성립을 해줘야지 되는 거 맞아? 모든 실수에서. 근데 우리가 이거 한번 풀고 두 번째 거 한번 풀고 그거에 뭐야? 공통 범위가 뭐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너랑 나랑 공통 범위가 모든 실수여야 돼. 그럼 너도 모든 실수고 나도 모든 실수지. 맞아? 공통 범위가 모든 실수가 되려면 너도 모든 실수, 나도 모든 실수. 너가 1부터 10 사이인데 나만 모든 실수야? 그럼 공통 부분은 뭐야? 1부터 10 사이가 되잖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 왼쪽 부등식은 내가 넘길게. M-6의 x-m 더하기 8이 0보다 크다 나오지. 그 다음에 오른쪽 부등식은 x제곱 마이너스 mx의 m 더하기 2지. 0보다 큰 거지. 그래서 이것도 성립하고 이것도 언제나 성립해야 돼. 그럼 이거 위에 거 판별식이 어떻게 돼?
이렇게.
아니야, 나 이거 있잖아. 이거 너 한 번 더 틀리면 나 이거 100개든 1000개든 너 풀릴 거야. 이거에서 판별식 틀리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알겠지? 대답할 때 심혈을 기울여서 대답을 해줘야지 돼. 알겠지? 이거는 경고야. 이 주제에 대해서. 자, 이거 2차 함수가 0보다 어때야 돼? 항상? 0보다 어떻다라고 나와 있어?
크다.
크다라고 나와 있어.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 그림을 보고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왜? 왜 0보다 작은 거야?
해가 없어요.
안 만나니까 해가 없으니까. 이거 실수는 언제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더 실수하면 이거 뇌리에 새기게 해줄 거야. 알겠어? 그럼 이것도 판별식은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요.
똑같으니까 작아야지. 그러니까 위에 거 m제곱 마이너스 12m 더하기 36 플러스 4m 마이너스 이것도 성립해야 되니까 m제곱 마이너스 8m 더하기 4가 0보다 작아야 되고, 됐냐? 밑에 거 m제곱 마이너스 4m 마이너스 8도 어때야 돼? 0보다 작아줘야지 돼. 그럼 얘는 근의 공식 하게 되면 1분의 4 풀마 루트 16 빼기 4니까 2루트 3이지. 그럼 4 빼기 2루트 3부터 m이 4 더하기 2루트 3 사이에 있어야 되고, 얘는 2 풀마 루트 4에서 10이니까 2루트 3이니까 2 빼기 2루트 3부터 m이 2 더하기 2루트 3 사이에 있어야 되지. 맞아? 그러면은 공통 범위는 우리가 2 빼기 2루트 3이 있고 4 빼기 2루트 3이 있고 2 더하기 2루트 3이 있고 4 더하기 2루트 3인데 4 빼기 2루트 3부터 4 더하기 2루트 3이고 2 빼기 2루트 3부터 2 더하기 2루트 3이니까 공통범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지. 알겠어? 정확하게 다시 오답하자.